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3년 3월의 마지막 날 시장 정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욕 증시는 은행권 리스크가 완화되고 있는 데다가 반도체 등 주요 기술주들이 강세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3대 증시가 모두 상승을 했는데, 자, 이거 조금 디테일한 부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지역 은행들의 파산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정부 당국에서 발빠르게 대응하며 은행권 리스크의 끝이 보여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하락 이후에 반등하는 모습은 시장에 오히려 도움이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 의견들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런 상황에서 추가로 어떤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냐. 지금 금리 인상이 막바지에 접어들었다. 이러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인플레이션이 심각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라고는 하죠. 하지만 할 수 있다라는 것과 다음 달에 무조건 할 것이다 라는 부분과는 완벽하게 다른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은 금리의 고점이 맥시멈 5.25%에서 멈출 것이다 라는 전망을 꾸준하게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장 다음번 FOMC 회의에서 이 5.25%까지 올리는 확률 역시도 50.9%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과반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거의 동결이랑 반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장이 유동성이 말라가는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풀린다라는 호재라고 볼 수 있는데 어느 쪽이 제일 먼저 반응을 할까요? 기술주죠. 기술주는 성장주이기 때문에 성장은 미래 value를 끌고 오는 거잖아요. 시장의 유동성이 많고 이 평온한 모습을 보여야지 미래 value를 훨씬 더 강하게 끌고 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통적인 이 기술주는 물론이거니와 바이오 등등에까지 괜찮은 흐름이 연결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만 이날 발표된 이 주요 경제 지표들은 다소 부진한 모습이 보여지곤 했는데, 일단 GDP 성장률 같은 경우에는 예상치가 하회되는 모습이 미국에서 보여졌고요. 신규 실업보험 청구권자 숫자 역시 주간 단위로 놓고 봤을 때 전주보다 증가하는 모습이 보여지긴 했습니다. 자, 근데 이 부분이 그렇게까지 큰 부담이다라고는 생각이 안 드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일단 경제 성장률 같은 경우에는 한국을 기준으로 놓고 보더라도 우리나라 올해 0%대 얘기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구직자 한 명당 2개 가까운 일자리가 남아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미국은 완전 고용에 가까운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그냥 우리나라 같이 미국 이외의 국가들은 걱정을 할 필요가 있겠지만 미국은 우리가 사서 걱정을 해줄 필요는 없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미국에서 금리 동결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안정세를 시장에 보여주게 될 것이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안정세가 우리나라 증시에까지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될지 요걸 준비하면서 기다리는 이러한 전략이 필요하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국제유가는 WTI 기준 74.37달러로 플러스 1.92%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혼조에, 달러는 혼조에, 금 가격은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외에는 다른 부분이 또 뭐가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일 먼저 미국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유럽은 에너지 가격, 문제가 계속해서 다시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최근에 쿠르드 지역에서 이 원유 수출을 중단하다는 소식까지 들려왔을 정도로 이게 하루 걸러 하루 이 에너지 쪽에는 변동성을 줄 수 있는 뉴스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 오펙 플러스나 이런 데를 보면은 가격이 떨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감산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진행을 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이 위안화 결제를 통해 가지고 이 페트로 달러를 조금 약화시키는 이런 모습까지 보여지고 있는데, 결국에 이러한 석유 국가들 역시도 자국의 이익이 최선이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라 그들의 입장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고유가, 에너지 문제는 계속해서 이어지는 걸 원할 거고 그게 실제로 연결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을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계속 이어지게 된다면 지금 겨울이 끝이 나고 봄이 오고 있는데 다시 한번 올해 겨울이 왔을 때 또 문제가 발생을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은 쉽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 이제 견제를 하면서 이제 신경을 쓰면서 보는 게 정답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런 와중에도 EU는 계속해서 친환경 관련된 이제 정책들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말하자면 한도 끝도 없이 길어지는데 그냥 국제사회 간의 관계 그리고 자국의 이득 이런 걸 위해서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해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이러한 부분에 바뀌지 않을 것이고 우리나라는 그냥 맞춰가야 된다. 못 맞추게 된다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 여기에 집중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금리가 계속해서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주택의 가격이 빠진 상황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 장사 잘 된다라고 해가지고 너무 많은 집을 만들었어요. 거기에다가 이 원자재 폭등에 직격으로 맞다 보니까 가격도 비싸졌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일반 서민들 같은 경우에는 소비력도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당연히 건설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문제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겠죠. 해서 현재 중소건설사들이 계속해서 파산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단기적으로는 이제 대형 건설사들까지 문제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기는 한데, 근데 아래에 있는 건설사들이 계속해서 파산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대형 건설사들 같은 경우에는 점유율이 계속해서 올라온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지금 이 건설사를 들어가라 이런 건 아니지만 이 물갈이가 어느 정도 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어느 정도 생각을 하면서 살펴봐도 되겠죠. 일거리 집중 현상은 더욱더 커질 수 있을 테니까. 그런데 뭐 이런 건 나중에 얘기고, 네, 이제 이런 부분은 지금 그냥 건설사 좋지 않다 정도로 이제 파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기요금 한 자릿수 인상이 유력하다라고 하는데 에너지에 연결이 되고 있죠. 자연스럽게 여기에 영향을 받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IRA나 아니면 반도체법 관련해가지고 전 세계가 굉장히 핫한 상황인데 자연스럽게 여기에 대해서 한국 기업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안 좋은 부분도 있지만 그나마 다행인 점이 있다면 이제 1분기 실적은 많이 안 좋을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그런데 마이크론부터 시작해서 실적이 반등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1분기는 안 좋더라도 2분기에는 좋을 가능성이 높다. 물론 이게 흑자로 전환이 되는 건 좀 다른 이야기긴 합니다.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매출이 조금씩 조금씩 증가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은 감안을 하시면서 이제 전략을 짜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현재 삼성 같은 경우에는 설비 투자 관련된 얘기가 계속해서 내보내고 있으니까 반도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적이 오히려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 보급형 폰들에도 이 카메라의 성능이 높아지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카메라를 만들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고성능 카메라를 만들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점유율이 높아졌다 보니까 실적이 높아지겠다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카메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좋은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원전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수소 쪽으로 다시 한번 연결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수소 관련된 사업에 투자를 하고 있고 성과를 내고 있다라는 소식들이 꾸준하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까지 해가지고 현재 어떠한 부분이 시장에 나오고 있는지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같이 이제 공부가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부분 열심히 준비했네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잘 봤다라고 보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텔레그램 공부방 여기서 먼저 올려드렸습니다. 이런 것들 한번 같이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말씀드렸던 포인트들이 오늘 달성이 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한마디로 긍정적이다라는 것이죠. 자, 지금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제일 먼저 나오는 뉴스를 순서대로 한 번만 살펴보도록 하자면, 자, 오늘 어떤 내용이 하나가 나왔냐면, 이 도쿄전력에서 후쿠시마의 원전 지금 방치가 되어 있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여기에 내부 사진을 처음으로 공개가 되었는데, 이게 봤을 때 아시겠지만 난장판입니다. 그리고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후쿠시마의 이 원자력, 그러니까 방사능 관련으로는 위험한 상황이다라는 걸 여러 가지 지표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근데 원전이 지금 당장 우리가 뭐 포기하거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안전한 SMR 관련된 이야기들이 하나씩 하나씩 꿈틀거리면서 다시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개당 설치 가격이 저렴한 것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사고 비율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안전하다라는 부분이 충분한 메리트로서 시장에 다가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안전함이 떠오르고 있는 가운데 사용할 수 있는 환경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는 걸 긍정적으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EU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에너지 부분 때문에 다시금 리스크가 줄어들었다가 떠오를 수 있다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고요. 그리고 러시아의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재생에너지 비율을 42.5%로 확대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핵심은 태양광이랑 풍력이거든요. 근데 잘 아셔야 되는 게 뭐냐 하면, 태양광은 그렇다라고 칩시다. 근데 이제 풍력 같은 경우에는 환경적인 영향을 너무 많이 받습니다. 2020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영국이랑 유럽의 몇몇 지역들에서 바람이 안 불어서 이 풍력이 거의 멈췄다시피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됐죠? 대체제를 찾기 위해서 가스 가격이 그때 한번 폭등을 했던 거예요. 근데 그 당시는 러시아 전쟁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의 비율을 아무리 높인다라고 하더라도 리스크 차원에서, 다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또 하나 뭐 석유나 아니면 다른 부분으로 눈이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최근에 나온 이야기는 뭐다? 비싼 에너지 가격 때문에 원전에 대한 이야기가 떠오를 수밖에 없다. 당장 한국만 하더라도 보세요. 전기 가스 요금 인상을 보류한다라고 하면은 이 공급하는 주체는 적자가 계속해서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인데, 이걸 쉽게 쉽게 길게 끌고 갈 수 있겠습니까? 최대한 저렴한 대체제를 찾을 수밖에 없지. 그리고 생산 단가를 보면은 그 어떠한 발전 방법도 원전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는 원전을 계속 짓겠다는 얘기들이 떠오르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런 걸 통해서 단순하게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원전에 대한 비중이 이전보다는 높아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독일 같은 몇몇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원전을 좀 거부하려는 이런 움직임이 보여지곤 있어요. 그래도 국가별 상황을 봤을 때 우리 입장에선 이전보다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자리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리고 그러한 부분은 당장의 수주 물량으로 연결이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기대감으로 우리에게 올 것이고 자연스럽게 가격에 선반영이 되는 것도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게 종합적으로 섞이고 녹아들면서 오늘의 상승으로 연결이 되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전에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렸던 포인트 하나 있죠. 네, 외국인의 빨간불 수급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아직 안심해서는 안 된다. 자, 근데 오늘 어떤 모습 보여주고 있죠? 외국인 들어오는 모습 보여주자마자 두산 다시 한번 머리가 들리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심지어 이전 고점까지 뚫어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현재 위치에서 외국인이 확실하게 자극을 주는 모습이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향후에도 기관은 기본 베이스고 외국인이 추가로 매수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현재 위치에서 더 올라갈 가능성 계속 높아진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저것을 봤을 때 일단 1순위로 뉴스는 원래 좋은 거 계속 나오고 있었으니까 요 수급, 외국인 여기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요걸 이제 체크를 했으니까 그 다음으로 넘어와서 차트상으로 어떤 게 나오는지 가장 좋을지를 한번 꼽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일 좋은 거는 현재 위치 21선 막 돌파해주고 있잖아요. 아직 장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위에서 끝나줄지는 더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만약에 이 위에서 종가가 끝나주고 다음 주 월요일에 이 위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진다? 저는 빠른 시간 내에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쭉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241선에서 어느 정도 주춤할 수도 있긴 있어요. 근데 얼마 전에 이 위로 한번 쭉 올라가는 그림이 보여줬던 것도 그렇고 볼린저 밴드 하단을 찍는 다음에 21선을 돌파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부분보다는 여기가 조금 더 중요하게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라인을 만약에 뚫어주는 모습이 보여주게 된다면 최근에도 계속해서 볼린저를 타고 올라갔었죠. 자, 그랬을 때 저는 일단 이 481선 부근까지 노려보셨으면 좋겠고요. 여기를 뚫게 된다면 그 다음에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 2만원 아래까지 일단 노려보자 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왜 이 하필 2만원 아래냐? 요거는 이 매물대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두텁죠? 여기가 개미들이 가장 많이 물려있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도 내가 이제 가지고 있는 가격에 본전까지 떨어졌다가 올라오면 아, 지금이라도 팔아야겠다라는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 여기에서 그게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 목표로 이 아래까지만 노려보는 게 가장 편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난 조금 더 지켜보겠다라고 하면은 그때 상황 봐가면서 전략을 다시 짜는 게 올바른 방향인 것이고. 자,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기준으로 한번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가장 먼저 첫 번째, 뉴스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에는 까거나 안 좋게 생각을 할 부분은 단 하나도 안 보여지다 보니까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되고, 두 번째, 수급을 봤을 때에는 1순위는 뭐다? 외국인이다. 외국인 이들이 플러스 계속 이어가 주게 된다면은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데 있어서 탄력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가장 베스트는 현재 21선 돌파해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 위에서 끝나주는 게 될 것이고요. 그런 다음에 올라가게 된다면 일단 첫 번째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그리고 여기를 뚫어주는 모습이 보여주게 된다면 481선, 그런 다음에는 최종 2만원까지 이 전략을 세우도록 하자. 만약에 2만원 이상 노려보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된다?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또 제가 영상을 찍도록 할 테니까 저랑 같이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좋은 결과 쌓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알레르기 때문에 약간 코맹맹이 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날이 따뜻해지니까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꽃가루 알레르기인가 이제 저도 좀 약간 헷갈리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알레르기 저처럼 고생하지 말고 잘 관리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이번 주에 끝이 이렇게 좋으니까 너무 힘이 나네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멤버십 영상을 운영하고 있는 거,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다들 알고 있으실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 제 자랑을 또 제가 직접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해서 최근에 있었던 것들만 몇 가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도록 하자면, 자, 가장 최근이 3월 22일, 그러니까 저번 주에 찍었던 영상이죠. 이 저번 주에 찍은 영상인데, 자, 보시면 이 안트로젠, 요때 보이십니까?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려가지고 지금 오늘을 기준으로 대략 15% 정도 급등을 했고요. 그리고 이 뒤에 자, 또 제우스라고 있습니다. 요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소개를 드렸는데 당장 오늘만 하더라도 20% 급등했죠. 그런데 그 이전에 올라간 것까지 생각을 한다면 지금 거의 30% 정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뒤에 삼아알미늄 보이시죠? 이 종목 역시 여러분들께 전략과 함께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안내를 드려가지고 결과가 어땠다? 11%가 넘는 수익을 맛볼 수가 있었다. 자, 그리고 15일 이전의 영상들도 보시게 된다면 여기 바로 지놈앤컴퍼니 보이시잖아요. 완전 바닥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려가지고 이때 종목도 7% 넘는 수익을 맛볼 수가 있었고요. 이외에도 그 전에 뭐 에이스토리라든가 유니드 BT플러스라든가 등등등 엄청난 수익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단지 멤버십만 보셨더라도 저와 같이 공부를 하면서 이런 것들 쌓아가 볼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러한 부분 어떻게 할 수 있는지도 안내를 도와드려야겠죠. 구독 옆에 가입하기라고 있습니다. 그거 누르시면 치킨 한 마리 가격도 안 되는 가격이 여러분들께 보여지고 있고, 그 클릭 한번 하시고 저와 함께 쭉 가시면 되는 거고요. 이 멤버십은 알람이 안 떠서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 올라갔습니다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러한 부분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무리 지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해 드릴게요.